네, 오늘은 에스겔 이십육 장 두로에 대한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때는 십일 년 어느 달 초하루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십일 년은 시드기야 왕 통치 십일 년 때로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파괴되는 해라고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로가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고 또 성전이 파괴되는 걸 보고 그가 하는 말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 절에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어, 만민의 문이라고 예루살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 도시, 그 예루살렘이라는 성을 아주 중심지, 만문의 문이, 만무, 만민의 문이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거기 이렇게 찾아가는 큰 도시, 뭐 지금같이 얘기한다면 서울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아주 그런 도시, 많은 사람들이 그런 데인데 거기가 이제 파괴됐으니까 사람들이 두로로 올 것이다. 두로가 만민의 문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가 황폐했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은, 거기는 이제 망했으니까 사람들이 거리를 이제 갈 일이 없으니까 다 이리로 몰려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단 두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두로는 항구 도시입니다. 도시 왕국이에요. 그래서 더 큰 영토가 필요 없는데, 왜냐하면 두로는 지중해의 해양 무역의 패권을 잡고 있는 아주 강력한, 그리고 뭐 어떤 뭐 사람이 많고 군대가 강하다기보다는 돈이 많은 무역을 통해서 큰 부를 이룬 그런 도시 왕국이어서 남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왕국입니다. 그리고 두로는 이제 항구 도시지만 그 성을 바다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섬에다가, 그 바위에다가 아주 철옹성을 지어놔가지고 외적이 침입을 해오면은 거기에서부터 배 타고 그 안으로 딱 들어가서 문 걸어 잠그면 아무도 거기를 공략할 수가 없는 그런 아주 어, 그런 왕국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대단한 그 자신감 혹은 대단한 그 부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것들이 아주 강한 그런 도시 왕국입니다. 다윗 왕도 바로 이들의 무역을 도움을 받아서 왕궁과 성전을 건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백향목 목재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기물들을 만드는 그 기능공들, 어, 필요한 물자들을 거기를 통해서 이렇게 받아들이고 어, 많은 대가를 그에게 지불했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두로 하면 아주 큰 부자, 너무나도 큰 부자, 부자의 왕국, 그런 의미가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장사꾼, 그야말로 장사꾼의 그런 의지를 갖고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말도 바로 그런 겁니다. 어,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무역하러 가고 왕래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는 다 우리한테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어, 어떤 주변 왕국이 무너지는 것을 기뻐하고 있는, 오히려 자기들에게는 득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장사꾼의 말과 같아요. 우리가 더 큰 부자가 되겠구나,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으로 오겠구나 하는 그런 어, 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 민족이 파도치듯 너를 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다. 그때에서 어, 두로 너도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칠에서 십사 절 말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으로 너를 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쭉 얘기를 하는데 그야말로 마치 군대가 쳐들어가서 그 어떤 왕국이나 어떤 도시를 짓밟는 그런 모든 것들을 그 영화에서, 영화의 한 장면으로 보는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리는 말들이 짓밟고 지나가게 될 것이고 백성들을 칼로 죽이고 거기에 있는 훌륭한 석상들, 조형물들은 다 무너뜨려 버릴 것이고 너희들의 재물 다 빼앗게 될 것이고 너희들이 무약, 무역해서 쌓은 모든 부, 재산들 다 노략, 노략당하게 될 것이고 너희는 맨 바위가 되게 될 것이다. 파도가 싹 휩쓸고 지나가면 아무것도 남는 것 없이 바위, 기초만 남는 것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왕국의 그 왕 도성이 그 바위 위에 세워진 철옹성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그렇게 세운 것들도 결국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두로가 무너지는 것은 사실 느부갓네살에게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만 항복을 할 뿐이고 조공을 바치게 되고 그렇게 끝, 끝납니다. 그런데 이, 이 성을 함락시켜서 무너뜨린 것은 그 유명한 알렉산더입니다. 알렉산더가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거기를 공략을 하느냐? 알렉산더는 또 지혜롭기도 하고 뭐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군사들을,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해안까지 뚝을 쌓아요. 사람들이 달 수 있는.
그래가지고 연결을 시켜버려요. 그리고 나서 그 성을 함락을 시킵니다. 그 뒤로 이제 두로의 영광은 다 사라져버리고 더 이상 없어진 나라, 없어진 왕국이 돼버리고 말았죠. 결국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도 바로 그겁니다. 아무리 부와 권력, 힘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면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은 다 아무 소용없고 다 무너져 내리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십팔 절도 네가 쓰러지는 소리를 모든 섬이 듣고 다 진동하게 될 것이다. 섬나라를 말합니다. 어, 선지자들의 언어에서 섬은 항상 세상 끝, 세상 끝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육지 끝까지밖에 갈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배를 타고 간다는 것은 이제 끝에서 또 더 끝을 가는 거기 때문에 섬, 모든 섬들이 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모든 섬이 다 그 소식을 듣고 다 두려워 떨게 될 것이다 라는 것들도 바로 세상 끝까지 그 소식이 전해지게 되고 모든, 어, 바다의 왕들도 떨면서 놀라, 어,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조가 장례식장에서 부르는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다. 항해자가 살았던 유명한 성읍이여, 한때는 정말 부러울 것 없는 부와 권력을 누린 두로입니다. 지중해 패권을 잡아서 여러 곳에 식민지를 삼고, 그러니까 저기 스페인까지, 그러니까 지중해 끝부분이잖아요. 거기까지 왕래를 하면서, 어, 그런 데를 식민지로 삼아서, 식민지를 삼는다는 거, 거기에서 뭐 은, 금, 폐물, 각종 좋은 거기서 나오는 산물들을 다 약탈해 오면서, 어, 무역을 통해서 큰 부를 추구했던 나라고, 이 두로는 페니키아인입니다. 페니키아인은 인류에게 아주 큰 공헌을 했어요. 그것이 바로 알파벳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에 영향을 줬고 또, 어, 로마에도 영향을 줬고, 그 알파벳, 지금 영어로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철자를 처음으로 썼던, 무역을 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낸 그런 기호였는데, 그게 결국은 알파벳의 기원이 돼서 많은 영향을 줬죠.
무역을 한다는 건 다양한 사람들의 풍습, 또 다양한 사람들의 생활, 여러 가지 것들을 접하다 보니까 발전을 이루게 됩니다. 그냥 한 곳에서만 오래 사는 것보다도 여러 곳을 이렇게 왕래하고 경험해보고 체험하는 것은 더 지혜롭고 더 큰 발전을 이루는 초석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두로, 시돈, 그 위에 있는 시돈도 그런 어, 항구 도시였는데 그렇게 발전을 해서 인류에게도 큰 공헌을 했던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나라들도 결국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다 무너져 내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에도 우리에게 대해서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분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한 것이다. 오히려 세상에 강한 것들, 지혜로운 것들, 똑똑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왜? 아무 인간이라도 그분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전도를 하다 보니까 아, 정말 아주 저런 부자가 하나님을 믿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저렇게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서 그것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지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지만 정작 그들은 교만해서, 교만해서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자기 지혜를 의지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면서 살려고 하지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지 않더라 라는 겁니다. 오히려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찾게 되더라. 그것에 대해서 그가 깨달은 것이 바로 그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약한 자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오히려 나타내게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저 부한 자들보다도 저 지혜로운 자들보다도 우리를 더 뛰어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저들을 부끄럽게 만들려고 하시는구나 라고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우리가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이 두로 하면은 교만한 왕. 그래서 이사야는 이 두로 왕을 가지고 사탄을 연, 연상해서 어, 정말 하나님을 대적한, 내가 하늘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앉을 것이다라고 그 오만, 오만과 교만을 떨고 있는 두로 왕을 빗대 사탄과 같은 그런 어, 생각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에서 열심히 정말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고 노력해서 모든 성도들이 부와 지혜와 권력과 모든 면에 있어서 형통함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항상 잊지 마십시오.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아래에 놓여져 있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 두로가 언젠가 무너지듯이 우리의 부도, 우리의 지혜도, 지식도, 우리의 모든 권력도 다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게 돼서 모든 사람들이 보고 우리에게 혀를 차면서 이런 애가, 조가를 부르게 될 거라는 겁니다. 한때는 그렇게 잘 나갔었는데 너도 어쩔 수가 없구나 라고 모든 사람들이 아, 우리도 저렇게 자만하면 안 되는구나, 저렇게 교만해서는 안 되겠구나 라는 두려움으로 어, 결국 한 교훈이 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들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주재권 아래 둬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고 우리가 그분의 뜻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누리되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해야 될 청지기라는 것. 그래서 선한 청지기로서 그분의 주재권 아래에서 내가 얼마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부와 지혜와 권력을 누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만일 그 영적 질서를 내가 어, 깨뜨려버리고 그 자리에 내가 얻은 부를 얹어버리고 내가 얻은 지식과 지혜를 얹어버리고 권력을 얹어버리게 된다면, 그 어떤 것을 얹어버리게 된다면 결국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교만이요 자만이었다라는 걸 하나님은 깨우치게 될 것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늘 겸손하게 주님 안에서 그분의 주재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선한 청지기로서 오늘도 마음껏 인생을 누리며 즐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세상에 어리석고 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사 온갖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셔서 세상의 부한 자들, 강한 자들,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평생 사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높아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자리에 그 어떤 것도 두지 않는 이 영적 원리를 끝까지 지키고 이 거룩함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늘 하나님의 주재권 아래 내게 주어진 모든 부와 지혜와 지식과 권력을 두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사용할 줄 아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혀주셔서 항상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통치 아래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표적과 기적, 기사들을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이들을 통하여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구원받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